안녕하세요. 귀농생활의 브이로그 장담티비의 마루입니다. 음, 오늘은 마루가 잘 다니고 있던 아이티 직종을 때려치우고 귀농을 하게 된 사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마루는 귀농을 하기 전에 어, 아이티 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었어요. 프로그래머로 시작을 해서 조금 젊은 나이에 프로젝트 매니저를 맡게 되면서 어, 관리자로서의 역할을 수행을 어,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있었던 회사는 국내에서 어, 그래도 좀 제법 알려진 정보 보안 쪽 업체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살기 시작한 시기는 아마 이천십오 년 사월 말 오월 초 그때였었던 것 같아요. 전입을 바로 한 건 아니고, 어, 이쪽에 좀 머물다가 전입을 해서 주민이 된 시기는 이천십오 년 시월 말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처음부터 귀농을 생각하고 내려온 건 아니었기 때문에 약 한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예, 기간 텀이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귀농한 지금 이곳은 충청남도 홍성이라는 곳이에요. 많은 분들이 강원도 횡성, 한우가 유명한 강원도 횡성하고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충청남도 홍성 같은 경우에는 한우와 딸기가 유명하고, 그리고 국내 최초로 유기농 특구로 지정이 될 만큼 유기농의 메카로 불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귀농을 하게 된 이유는 사실 되게 많아요. 그 많은 이유 중에서 몇 가지만 꼽는다고 한다면, 첫 번째는 그 시골에 대한 좀 향수가 좀 있었어요. 이곳은 저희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고향이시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자주 왕래를 했었습니다. 조부모님과의 관계도 굉장히 돈독했었고요. 어, 서울과는 다르게 좀 정감 있는 시골의 그런 정서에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 저희 형이나 동생 같은 경우에도 방학 때 같이 오긴 했지만 벌레나 퇴비 냄새 뭐 이런 것들을 좀 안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저는 이상하게 그냥 그런 것들이 다 정감이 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어, 시골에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굉장히 어릴 때부터 오 년 중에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어, 아이티 업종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같은 거? 뭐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어, 아이티 생활을 조금 오래 하다 보니까 조금 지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아이티를 처음 시작한 시기가 이천 년도였었어요. 네이버라는 거대 기업이 이제 등장을 하던 시기이기도 하고, 국내의 아이티 인프라가 정말 눈부시게 빠르게 발전을 시작하던 그런 때였는데, 그때만 해도 저희 선배 개발자분들은 항상 우려의 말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어떤 거냐면, 어, 아이티는 정년이 굉장히 짧다. 그리고 정년에 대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관리자로 빨리 성장하지 않으면 개발자로서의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치열하게 경쟁해서 살아남아야 한다. 그래야 그나마 사십 대 중반까지라도 버틸 수 있다. 기술은 계속 발전을 하고 또 새로운 기술을 가진 중국 개발자들이 앞으로 더 많이 쏟아져 나올 텐데 그 안에서 살아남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런 조언들을 굉장히 많이 해줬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행히도, 어, 그 경쟁에서 좀 일찍 살아남은 덕분에 피엠도 좀 일찍 시작을 했고, 그리고 실력도 나름 인정을 받아서 뭐 직급이나 연봉 같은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은 편이었어요. 뭐 일류 대기업까지는 아니어도 어지간한 이제 뭐 대기업 쪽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과 비교해도 뭐 연봉, 연봉이나 직급이 그렇게 낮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아르바이트도 또 종종 했었기 때문에 수입적인 측면은 뭐 괜찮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일이 싫어서 이쪽으로 넘어온 건 아닙니다. 뭐 일은 굉장히 재밌게 했었어요. 한때는 이런 아이티가, 어, 저의 천직이라고 생각을 할 만큼 뭐 밤새는 거라던가 출장 가는 거, 고객 응대를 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전혀 힘들지 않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모를 불안감? 뭐 그런 것들이 항상 존재했던 것 같아요. 항상 가슴속에 좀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첫 직장을 들어갔을 때 뭔가 처음 일을 시작할 때 만나는 사람이, 거기서 만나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떤 조언을 들었느냐가 사실 그 업종에 대한 이미지를 굉장히, 어, 오래 가져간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좀 부질없는 걱정을 미리 한 것 같아요. 어, 나름 잘하고 있었고 재미도 있었고 그러면 어느 정도 갈 때까지 가도 되는데 너무 그거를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 머릿속에 좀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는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할 때 좀 젊은 나이에 도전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회사를 좀 옮겨보려고 퇴사를 하고 한 이 주 정도만 좀 휴식을 취하려고 했었어요. 네, 그때는 조금 많이 좀 힘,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아이티 생활 자체에. 그래서 좀 힐링도 좀 할 겸 어릴 때부터 느꼈던 그 시골에서, 정서적인 시골에서 휴양 겸 휴식을 좀 취하고자 내려왔던 거예요. 그때는 귀농을 하려고 내려온 게 아니고. 근데 저희 시골집에 보면 그 뒤뜰에 조그만 연못이 하나 있었어요. 그 연못이 뭐냐면 저희 아버지가 젊으셨을 때 이제 만들어 놓으셨던 연못이래요. 저희 할아버지가 저 맨날 시골에 가면은 이게 너희 아빠 젊었을 때 만들어 놓은 거야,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그 연못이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바닥 시멘트가 깨져가지고 이 물이 좀 새는 거예요. 여름에는 저희가 뭐 비도 오기도 하고 물을 갈아주기도 하니까 괜찮은데, 겨울에 얼음이 얼면 물을 이제 계속 채워줄 수가 없다 보니까 물고기들이 자꾸 죽더라고요. 그래서 물고기들을 옮겨주고 뭐 봄 되면 다시 넣어주고 이런 것들을 반복을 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잠깐 쉬던 때에 쉬는 김에 우물이나 좀 수리를 하고 재취업을 하자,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삽과 곡괭이만으로 연못 만들기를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한 이 주 정도면 끝날 줄 알았어요. 이 주 정도면 충분히 끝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작업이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되게 됩니다. 언젠가 기회가 되면 그때 작업했던 내용을 한번 올려볼 생각이긴 한데요. 그때 정말 고생이랑 몸고생은 다 했습니다. 육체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시작을 이미 했는데 땅을 파기 시작했는데 뭐 끝을 안 낼 수도 없고, 시간은 계속 흐르고 마음은 또 조급하고. 그런데 이게 끝내놓고 나니까요, 그 뭐랄까 성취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막 밀려오는데 그 고생했던 시간들이 아, 나 다신 안 해, 뭐 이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진짜 한순간에 보상이 되더라고요. 제가 육체적인 힘을 써서 뭔가를 이뤄본 게 그때가 사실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문득 생각이 들었던 게, 아, 귀농도 몸으로 하는 건데 귀농을 할 거면 그래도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해야 혹시 실패하게 되더라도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언덕이 있지 않을까. 내가 오십 세가 넘어서 귀농을 한 다음에 혹시라도 실패하게 되면 그때 어디를 또 갈 수가 있겠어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귀농에 대해서 심각하게 좀 고민을 하고, 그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결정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어, 뭐 약간 부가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농가에서도 아이티 관련 지식이 충분히 통할 수 있을 것이다. 어, 선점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농사를 지면서 생산만으로는 뭔가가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뭐 귀농을 해가지고 몇만 평 이상을 기계를 막 사가지고 진짜 막 대농으로 시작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강소농, 강소농, 강한 소농이라고 얘기하듯이 강소농들은 이 재배한 물품들을 가락시장이나 도매로 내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판로를 개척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에 아이티에 종사했던 그런 지식들이 어, 반드시 농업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제 귀농을 해야지라고 결정을 하다 보니까 자꾸 하고 싶은 거, 어, 가능한 쪽으로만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어, 귀농 첫 작물로는 추제 이 호라고, 추제 이 호라고 하는 아마 송화버섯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추제 이 호라는 종균을 사용하는 송화버섯이라는 품목으로 귀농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시설 재배다 보니까 어, 시설 투자비도 많이 들었고요. 나름 준비를 많이 하긴 했지만 처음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습니다. 버섯이라는 게 어, 이야기 듣던 것보다도 훨씬 어렵더라고요. 결코 쉬운 작물이 아닙니다. 이 버섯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에 다시 자세히 말씀을 한번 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저는 유기농 현미 동충하초를 주작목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화버섯과 표고버섯을 부작목으로 재배를 하고 있고요. 어, 그 외에 이제 밭이 좀 있어가지고 어, 옥수수, 감자, 마늘도 심었었고, 지금은 이제 작두콩, 오이, 호박, 옥수수 뭐 등을 조금씩 재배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이런 작물들 중에서 한 네 가지 정도를 선별을 해가지고 어, 주품목으로 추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귀농 자체를 후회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아이티 일을 다시 혹시라도 하게 된더라도 어, 저는 언제나 귀농인일 것 같아요. 다만 너무 좀 일찍 시작한 게 아닌가? 너무 좀 만만하게 보고 시작했던 게 아닌가? 라는 아쉬움을 좀 가져본 적은 있습니다. 농사를 업으로 둔다는 것은, 그리고 농사로 직장 생활을 하던 만큼의 수익을 얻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농사를 짓는 것 자체도 처음이다 보니까 어려운데, 얘에 대한 판로를 개척을 하고 또 판로를 개척해서 소매를 한다는 거는 또 그에 따른 시간과 노력이 투자가 되는 거예요. 택배를 하나 보낸다고 하더라도 포장지부터 뭐 택배 배송지 관리부터 뭐 고객 관리까지 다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게다가 농촌의 인건비도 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기후변화는 너무 심해졌고 또 작물의 가격도 변동성이 너무 심해요. 농사로 돈을 벌려면요, 남들이 다 안 되고 나만 잘 되면 돈을 벌어요. 근데 풍년일 땐 다 같이 풍년이니까 농산물은 많이 나왔는데, 근데 가격은 폭락했어요. 그러니 이걸 딸 수 있는 인건비도 안 나오니까 농민들이 밭을 갈아엎는 거예요. 바쁘면 바쁜 대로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고, 또 기후나 병충해 등 뭐 환경 변화에 따른 그런 수확물도 차이가 많이 나고, 어, 무엇보다도 수입이 일정하지 않다라는 것이 어떤 가정을 꾸리는 가장으로서 가장 힘든 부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판매를 해서 목돈이 들어오는데 또 얘가 커서 자라서 판매를 할 때까지는 또 수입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은 되게 힘들더라고요. 아마도 직장 생활을 오래 한 탓에 매달 나오는 월급을 어쨌든 많든 적던 저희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살잖아요. 근데 농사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또 목돈이 들어갈 때도 한 번에 들어가요. 농업도 사업인 만큼 조금 더 많은 준비를 하고 알아보고 그리고 덤볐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못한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은 조금 남습니다. 어, 지금 귀농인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 물론 귀촌하시는 분도 많고 귀농하시는 분도 많고 또 어, 청년농부라고 해가지고 정부에서 이제 청년농부를 좀 밀어주다 보니까 어, 청년분들도 농촌으로 많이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모든 귀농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귀농과 귀촌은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농촌에서 살고 싶어, 살아보고 싶어 라고 하는 귀촌과 농사를 지으면서 내가 먹고 살아야 하고 가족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귀농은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저도 이제서야, 이제 육 년 차가 되는 이제서야 제가 농업인으로서 가고 싶은 길과 가야 하는 방향을 이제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어떤 면에서는 적당한 시기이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좀 늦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이게 정책에 대한 변화도 그렇고 어, 뭐 주변 환경에 대한 변화 또는 작물의 인기도에 대한 변화에 따라 가지고 이런 것들은 당연히 변화를 이룰 수밖에 없어요. 관행으로 농사를 짓지 않는 한은 그런 부분에 반드시 부딪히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너무 이른 시기에 자본을 투자를 해놓고 보니까 이제 그 가야 하는 방향을 이제야 잡았는데 투자를 하기 위한 자본력이 이제 소진이 되어버린 거예요. 정말 필요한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벌어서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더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겪고 계신 현실이 다소 힘들더라도 최대한 버티시면서 농촌의 현실과 그리고 내가 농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라고 하는 확고한 확신이 없으시다면 어, 조금 더 꼼꼼히 따져보시고 그리고 준비를 더 한 상태에서 귀농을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귀농을 한 계기와 간단하게나마 이제 귀농할 때 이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요. 음, 귀농에 대한 어떤 나쁜 점을 얘기하는 건 분명히 아니에요. 하지만 귀농에 성공하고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해야 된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귀농을 준비하시는 누군가에게 꼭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기를 어, 바라봅니다. 차후에는 제가 이제 버섯을 선택하게 된 이유와 뭐 버섯으로 얼마의 수입이 났는지, 그리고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귀농귀촌 생활을 진행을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매주 어, 월요일 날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에요. 그 안에는 어, 송화버섯을 제가 키우면서 기록을 해놨던 사십 일의 기록도 같이 포함이 될 거고요. 혹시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이 내용이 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